저녁 늦은 시간 아직 불이 꺼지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방이 되고 때로는 카페가 되는 이곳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이수미 헤어살롱인데요.
머리숱이 많은 사람 내가 다 찾았어요. 한 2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떠한 사람들을 아름답게도 해주고 또 그 사람들을 위생적으로 깔끔하게도 해주고.
30여 년 전부터 미용에 발을 내디딘 이미화원장은 지금도 끊임없이 국내외를 넘나들며 미용의 최신 트렌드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다른 미용실에서는 쉽게 하지 못하는 미용 기술 때문에 손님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번 하면 갈색 계열, 노란 계열.
아, 한 번에 하신다고요?
네, 이거를 또 감았다, 뭐 약을 다시 발랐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또 한 번에 이제 발라주고 나서 색상이 한 50분 정도 있으면 색상이 변화가 와요. 이거 되게 비싼 건데. <laughs> 두피팜 할 때도 쓰고요.
손님들에게는 최상의 제품으로 서비스를 하다 보니 한번 온 손님은 계속 오게 된다는 마법을 부린다고 하네요.
머리 숱이 많은 사람 내가 다 찾았지.
지난번에도 이렇게 탈색을 했는데 머릿결도 안 상하고 감으면 감을수록 색깔이 더 마음에 들고 예뻐가지고 다시 하게 됐습니다.
이 손님 같은 경우 항상 어두운 색 염색만 하다가 원장님을 만난 후 밝은 염색을 하게 되었다는데요.
스타일 변했네요. 칼라가 바뀌었어요. 200% 변화를 줬네. 채색이 이게 아니라?
그런데 이 남자 손님 뭔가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여기 손님이 알아서 하시네요, 옷을. <laughs>
<laughs>
바쁘시니까 알아서 해야죠.
원장님에 대한 신뢰가 묻어나는데요. 항상 알아서 나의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어떤 헤어스타일을 원하는지 물어보고 자르지 않으세요?
아, 제 단골이라서 또 항상 자르던 대로 자르려고 그랬는데 이 손님은 이제 머리가 약간 곱슬이고 머리 숱도 많아요. 그래서 약간 포마드 스타일로 여기 위에 좀 정리해주고 옆에 깔끔하게 해줄 거거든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얘기.
단골이라 <laughs> 너무 잘 알아서 어떻게 자르는지도 물어보지도 않았네.
진짜 늘, 네.
원래 물어보는 건데.
이 미용실은 미용뿐만 아니라 두피 건강까지 책임을 져준다고 해서 더 많은 사랑을 받는데요. 그 비밀은 샴푸실에 있다고 합니다.
두피 시원하게 두피 마사지 해줄게요. 혈행 개선도 되고 모근도 건강해지고 탈모 방지도 되고 좋아요.
네.
아, 그쵸? 이런 거. 한 번 더 할까요? 이게 아프지도 않아요. 실리콘이라 시원하고 개운해요.
더 멋져지셨네요.
오랜 시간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어떻게 하면 고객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을지 연구에 연구를 더 한다고 합니다.
이걸 진짜 또 이것도 다 색 넣으신 거예요?
네, 이거 제가 해놓은 거예요. 손님들 칼라 고를 수 있게.
직접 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고객을 배려한 건데요.
근데 요즘 손님들은 약간 차가운 계열, 푸른 계열을 좋아해요. 여기 요 색상, 여기요.
어떤 색상?
이렇게 약간 블루, 그레이 다 보이죠? 그레이 톤, 그레이 톤하고 블루 톤하고 갈색. 이게 가을색이에요. 이제 이 손님은 머리 손상도 많고 해서 곱슬도 심하고 흰머리가 많이 있는데 이 흰머리 카바를 다른 미용실에서는 이렇게 밝게를 못해요.
이 손님은 머릿결 손상과 흰머리 때문에 고민이 많아서 이 미용실을 찾게 되었다는데요. 먼저 최고급 영양제를 듬뿍 발라주고 원장님만의 비법 염색약을 조제합니다.
네, 흰머리 커버도 되면서 밝은 색으로 하는 저만의 또 염색 제조법이 있어요.
꼼꼼한 시술, 프리미엄 약제가 함께하다 보니 고객은 마음 편히 기다리고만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요.
머리 끝났습니다. 찰랑찰랑 만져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자연스러운 컬감과 풍성함까지 제가 봐도 부러운데요.
색상이 마음에 들어요.
흰죠?
사람들이 다 어디서 무슨 색상 했냐고 다 물어봐요.
흰머리 있는지 모르죠? 사람들이 뭔 얘기하는지 알죠?
네. 더 젊어 보인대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원장님.
안녕히 다음에 또 오세요.
이제는 미용을 통해서 베풀고 나누고 싶다는 이미화 원장.
제가 미용을 오랜 동안 해서 이 갈고 닦은 노하우를 우리 후배들에게도 전수도 해주고 우리 가게를 찾는 손님 한 분 한 분에게도 이렇게 멋있고 아름답게 만족스럽게 해드리는 바람이에요.
감사와 베품으로 제2의 출발을 선언한 이곳은 경기도 군포의 이수미 헤어살롱입니다.